결국 오늘 김기춘, 조윤선이 구속됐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정말 제대로 된 나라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블랙리스트란 게 만약에 있다고 한다면 말입니다. 그러면 이 박근혜 정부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부정하는 종북 좌파 세력에게 국비까지 지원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오히려 그런 단체한테 국비를 지원했다고 하면 그게 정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안 그렇습니까? 지난번 이재용 영장이 기각된 이후에 담당 판사는 엄청난 신상 털기를 당했다고 합니다. 그 아들이 삼성에 취업했다는 말까지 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 판사는 아들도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이런 식으로 좌파들이 신상 털기를 하니까 이번에 김기춘, 조윤선을 담당한 판사는 그게 또 겁이 나서 이번에는 그 영장을 발부한 모양인데, 여러분, 만약에 그런 식으로 할 것 같으면 저 같은 사람은 몇 년 동안 이 좌파들로부터 그렇게 공격을 당하고 욕을 먹고 있는데 저는 꿋꿋이 버티고 있는데 법관들은 단 며칠을 버티지 못한단 말입니까, 여러분? 그리고, 그리고 말입니다. 특검이 블랙리스트란 거를 수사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법적으로요. 특검은 최순실과 관련된 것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최순실은 블랙리스트와 전혀 관련이 없다고 했고 특검 자체도 이를 인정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수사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도 이런 식으로 마음대로 아무거나 수사할 것 같으면 지금 여기 계신 이 많은 시민들, 최순실의 돈을 받고 이 태극 집회에 나갔다고 해서 여기 있는 우리도 전부 다 구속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이게 이렇게 문제가 되니까 야당이 딱 맞춰서 특검법 개정안을 국회에다가 냈습니다. 국회에 이게 또 올라올 판입니다. 그런데 국회에 누가 있습니까?
김진태!
제가, 제가 이 말도 안 되는 특검법 개정안은 지난주에 아예 국회 법사위에 상정도 하지 못하게 해서 확실하게 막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래도 이재용, 이재용은 드디어 영장이 기각됐습니다. 특검이 그렇게 뭐 기고만장해서 영장을 보면 기절한다고 큰 소리를 치더니만 아주 보기가 좋게 됐죠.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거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우리 대한민국 지디피의 십 퍼센트 삼성이요. 전체 수출액의 이십 퍼센트를 하고 있는 세계적 기업의 총수를 그냥 지나가는 개처럼 불러서 마구 구속하고 싶어서 안달을 하는데 여러분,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면서 말이나 못하면요, 경제보다 정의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거 웃기는 얘기 아닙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특검이 해체하는 것이 가장 정의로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따라해 주십시오. 특검 해체가, 따라해 주십시오. 특검 해체가 정답이다. 특검은 집에나 가라. 여러분, 제가 또 하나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지난 십이월 구일 날 국회에서 우리 대통령님이 탄핵이 의결됐는데요. 그때 탄핵 소추의 혐의가 뇌물을 받았다는 겁니다. 뇌물을 받은 게 탄핵 소추의 혐의에 다 들어있어서 이 국회의원 삼백 명의 이 정신 나간 사람들의 삼분의 이가 탄핵을 의결해 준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대통령이 뇌물을 받은 게 지금 입증이 됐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은근슬쩍 탄핵소추 사유 중에 뇌물 받은 거, 뭐 이런 법 위반, 저런 법 위반, 법 위반은 탄핵소추에서 슬그머니 빼고 나머지 뭐 이렇게 뭉뚱그려서 헌법 위반만 가지고 재판을 하자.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이거는요, 일단 탄핵을 시켜놓고 사람을 조사하고, 일단 탄핵시켜놓고 사람을 재판하고 이렇게 하자는 거였습니다. 이거는 처음부터 말이 안 되는 탄핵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애들 장난도 아니고 뇌물죄를 넣었다가 이제 최순실도 아직 뇌물로 기소 자체도 안 됐습니다. 이재용 뇌물 공여가 또 영장이 기각됐습니다. 이제 대통령이 뇌물 받은 게 자신이었으니까 슬그머니 빼려고 할 것 같으면은, 그러면 여러분 처음부터 다시 국회로 가서 그 뇌물죄 빼고 탄핵 의결을 다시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다음 주면은 설날이죠? 여러분들 마음은 편하지 않으시겠지만 그래도 가족들하고 잘 보내시고요. 저는 부모님도 이미 안 계시고 이번 설날 연휴를 이용해서 태극기 집회 계속 참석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태극기 집회 어디로 가느냐? 어디로 가느냐? 이십육 일 날 대구에서 태극기 집회하려고 한답니다. 저 거기 참석하겠습니다. 이십팔 일 날 캐나다 토론토에서 태극기 집회를 한답니다. 저 거기도 가려고 합니다. 삼십일 일 날 독일 프랑크푸르트까지 제가 비행기를 타고 거기까지 가겠습니다. 지구상에 태극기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더 힘내십시오. 이제 동지가 머지않았습니다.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대한민국의 우리 젊은 세대에게 호소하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우리가 태어나기 전 대한민국은 삼시세끼도 해결할 수 없었던 배고픈 역사가 있었습니다. 육이오 전쟁이라는 민족의 아픈 역사가 있었습니다. 육이오 전쟁 직후 대한민국은 일 인당 지디피가 육십 달러에 불과한 세계 최빈국이었습니다. 이런 대한민국을 살려야 되는 일 년 하나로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는 독일 탄광으로 간호사로 나가 외화를 벌었습니다. 그 당시 대한민국은 가진 것이 너무 없어서 하도 근로자들의 그 눈물 어린 임금을 담보로 자산을 얻었고 그 돈이 대한민국의 경제 발전을 이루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버지 세대가 목숨 걸고 참전한 베트남 파견과 중동 열사의 땅에서 흘린 땀들이 한강의 기적이라는 경제 발전을 이룩하였습니다. 우리가 지금 삼시세끼 잘 먹으며 자유롭게 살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 할아버지, 아버지 세대의 피와 땀과 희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을 일으키신 우리 할아버지, 아버지 세대가 지금 이 엄동설 안에 양손에 태극기를 들고 거리에 나오셔서 부르짖고 계십니다. 이분들이 왜 이렇게까지 하셔야 하는지 우리 젊은 세대는 이제 알아야 할 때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에는 거짓이 난무하고 법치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법치가 무너지면 나라의 근본이 무너지고 나라의 근본이 무너지면 국가의 운명과 미래가 무너지기 때문에 우리 할아버지, 아버지 세대는 지금 당신들을 위해서가 아닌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대한민국을 올바르게 바로 세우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명랑국제시장 다 아시죠? 명랑국제시장에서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아온 주인공 덕수가 베트남 파병 전쟁에 나가서 아내에게 쓴 편지를 읽은 장면이 있습니다. 제가 그 편지 내용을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도주 엄마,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 힘든 세월에 태어나 이 힘든 세상 풍파를 우리 자식이 아니라 우리에게 겪은 게 참 다행이라고. 우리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 그 망할 놈의 육이오 사변을 우리 아이들이 겪었다고. 저도 그 지옥 같은 작업장에 우리 아이들이 들어가 있었다고. 여기 월남 이 전쟁터에 우리 아이들이 돈 벌러 들어와 있다고. 모든 게 다 일어나지 않았으면 참 좋았겠지만 그래도 그런 일을 우리 자식들이 아니라 그냥 나와 당신이 겪었던 것이 참 다행 아니겠나. 지금 이 추운 겨울 태극기를 들고 나오시는 우리 어르신들은 아마 국제시장의 주인공 덕수와 같은 마음으로 나오셨을 겁니다.
우리 할아버지, 아버지 세대는 반세기 만에 대한민국을 세계 최빈국에서 세계 십 대 경제강국으로 만든 자랑스러운 세대로 훗날 역사는 기록할 겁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세대는 어떻습니까? 거짓 선동에 현혹되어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를 판단하지 못하고 촛불을 들었던 무능력한 세대, 아버지 세대의 피와 땀으로 고도 성장을 이룬 대한민국에서 경제적 혜택은 누렸지만 대한민국의 미래에는 무책임했던 세대, 지금 이대로라면 훗날 역사는 지금 젊은 세대를 이렇게 부끄러운 세대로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새마을운동은 우리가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대한민국에서 우리도 잘 살 수 있다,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일깨워 국가 발전을 이뤄낸 위대한 해방운동이었습니다. 지금 우리 젊은 세대는 국가가 우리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는가를 묻지 말고 우리가 국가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생각해야 할 때입니다. 지금 젊은 세대에 제이의 새마을운동이 일어나 진정으로 나라를 위한 길이 무엇인지 판단할 줄 아는 세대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대한민국의 어른이 되었을 때 우리 아이들에게 떳떳한 세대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 이십 대, 삼십 대 여러분들, 저희와 함께 나라를 지키는데 동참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가 이천이 년 월드컵 이 시청 광장에서 대한민국을 외치며 태극 전사들을 응원했던 것처럼 이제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과 대한민국의 어르신들과 그리고 대한민국을 응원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젊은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의 동참이 더 좋은 대한민국을 만드는 열매의 씨앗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후손들에게 법치가 바로 세워진 올바른 대한민국을 물려주시고자 오늘도 이 날씨에 태극기를 들고 나오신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어르신께 애국 청년을 대표하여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탄핵이 기각되어 박근혜 대통령님이 청와대로 들어오시는 그날까지 모든 분들이 무엇보다 건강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공이공 팀 준비해 주십시오. 일공이공 준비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애국시민 여러분! 저는 이 국가의 존명을 좌지우지할 마지막 헌법재판소의 판결을 앞둔 이 시점에서 헌법재판관님들께 저 촛불에 근거한 것이 아닌 법에 근거한 현명한 판결을 부탁드리기 위해서 편지를 썼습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저는 지금 이 현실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대통령 탄핵 심판이라는 나라적으로 중대한 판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 탄핵 심판은 형사소송법을 준용하도록 되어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탄핵 심판은 백 퍼센트 형사재판처럼 진행될 수 없다고 하시며, 특히 강일원 헌법재판관께서는 대통령 탄핵 심판을 여론재판으로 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내고 계신 게 아닌지 너무나 답답합니다. 민의라고 주장하신다면, 그것이 민심이라고 주장하신다면 헌법과 법치주의 위에 그 무엇이라도 허용되는 것입니까? 그것이 진정한 민주주의입니까? 그렇다면 재판관님, 지금 이 자리 태극기의 민심에는 왜 눈을 감고 귀를 막고 계신 것입니까? 도대체 무엇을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대놓고 편파 불공정 진행으로 언론이 선동보도할 수 있도록 돕고 계신 것인지 여쭈어보고 싶습니다. 헌법재판소의 존재는 헌법 수호에 있지 않습니까? 법이라는 것은 대한민국 국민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까? 재판관님, 대통령 탄핵 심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신속이 아니라 공정입니다. 대한민국이 존립할 때 우리의 가족들, 더 나아가 우리 국민들의 안위가 보장될 수 있음을 반드시 기억하여 주시고 법에 근거한 현명하고 지혜로운 판결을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사 대한민국 만세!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방송에서 태극기 집회에 대해 대부분의 언론들이 박사모를 비롯한 보수단체의 모임으로 폄하하며 공정하지 못한 방송을 하는 것에 너무 화가 나서 이 자리에 올라왔습니다. 저희는 박사모도 아니고 보수단체 회원도 아닙니다. 이 나라의 작금의 사태가 너무나도 걱정이 되는 청년입니다. 촛불 집회를 민의요 민심이라 언론 보도하며 태극기 집회는 일부 보수단체의 집회인 양 보도하는 언론의 행태에 너무 분노가 일어납니다. 촛불 집회를 선동하는 무리들의 실상을 이제 젊은 층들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저들의 촛불은 마치 미국 주한미군을 대한민국에서 쫓아내는데 목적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저들이 영평해전 천안함 피폭 때 촛불을 들었던 적이 있었습니까, 여러분? 통진당 부활과 양심수 이석기 석방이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북한의 지령을 받고 활동하는 아로조직 간첩임이 확실히 밝혀진 현실에서 아직도 저런 말을 지껄이는 사람들이 주도하고 있는 촛불 집회에 대해 젊은 층은 선동되지 말고 무엇이 정의이며 무엇이 사실인지 분명하고 똑똑하게 알아야 할 것입니다. 지금은 민주주의와 공산주의의 싸움입니다. 낮은 단계 연방제를 추구하고 있는 문재인, 국민들은 낮은 단계 연방제가 무엇인지 아셔야 합니다. 그것은 대한민국을 적화하고 공산화시키는 것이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어서 정신을 차리고 이 나라를, 민주주의를 반드시 지켜내야 합니다, 여러분. 어른들께서 힘들고 어렵게 지켜내신 이 나라, 이제는 저희 자손들을 위해서 젊은 층들이 일어나서 반드시 이 나라를 지켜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 함께 구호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부패한 언론은 물러가라! 탄핵을 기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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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만세! 만세! 자.